예, 라이프, 리얼 라이프, 알씨라이프인데 여러분들 어, 이번에서는 히트 싱크 아시죠? 히트 싱크. 히트 싱크 좀 장착했는데 장착하자마자 지금 안 됐어요. 왜 안 됐냐면요, 이게 턱이 걸려서. 그래서 이쪽 나사하고 그 다음에 이쪽 나사를 열었습니다. 그래서 약간 뒤로 약간 살짝 올린 다음에 올린 다음에 안에 싹 집어넣었어요. 그러니까 탁 들어가요. 오케이? 자, 이렇게 테톤 나사는 이렇게 해서 히트 싱크 제가 동영상 따로 올릴 거예요. 히트 싱크 이렇게 제품에 대해서 올린 다음에 이걸 아이고, 아이고 조절하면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나사 조절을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자, 벤치를, 아, 드라이버를 이용하셔가지고 여기를 약간 올리면 된다는 거, 요거 설명해 드렸습니다. 안 들어갈 때는 아까 안 들어갔죠? 붕 떴죠? 근데 나사를 두 개 여니까는 잘 되죠?
네. 네.
예, 이렇게 해가지고 자, 우리 형님도 이제 여름에도 시원하게 굴 수 있는 히트 싱크가 만들어졌습니다. 오케이. 여기까지. body는 어떤 body인지 아시죠? 자, 에블 바디, 테톤 body죠? 오케이. 여기까지 짧은 동영상이었습니다. 일 분 동영상이었습니다. 오케이.